자, 다시 대전이네요. 아, 뒤로 가네요. 아, 이거 참 받아보기가 힘드네. 자, 대전 광역시입니다. 광역시로 갑니다.
여행자존.
자, 일단 마트 앞에 와 있습니다. 간단하게 식재료 좀 뽑고 갈게요. 현재 코인이 8개 있거든요. 행운 뽑기도 하나 있는데 코인 하나 씁니다. 자, 갑니다. 야, 2만원 지나갔다. 아, 쉣. 뭡니까 이거. 아, 이거 뭡니까. 아, 씨. 자, 코인 7개 남았고요. 하나 더. 자, 무소유는 지나갔고요. 어이, 뭐야 이거. 왜 이래. 참나. 6,000원입니다. 왜 이러지 갑자기? 무조건 10,000원 넘었었는데. 쎄한데. 하나 더 하겠습니다. 현재 7,000원. 세 번째 코인. 어? 엄마, 왜 이러냐 이거? 아, 왜 이러죠 갑자기? 어제까지 좋았는데. 갑니다. 이거는 2만원 나와줘야 됩니다 진짜. 그래야 뭔가. 어우, 어우, 씨. 15,000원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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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우, 그나마 다행입니다. 자, 이제 남은 티켓 4장으로 식재료 가겠습니다. 식재료 가겠습니다. 바로 코인 4개 중에 하나 썼습니다. 지금이니 동그랑땡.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반찬으로도 괜찮고 간식으로도 괜찮은. 아, 우유 좀 나왔으면 좋겠어. 시리얼 먹게. 갑니다. 두 번째 코인. 하나, 둘, 셋. 파프리카. 아, 야채가 요새 좀 잘 나오네요. 갑니다. 세 번째 코인. 하나, 둘, 셋. 초코바. 오케이. 요거 행동식이죠? 아, 좋습니다. 행동식 좋습니다. 초코바 딱이에요, 딱. 자, 다음 마지막 코인 들어갑니다. 자, 라면 하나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이제 슬슬 김치 더 썩기 전에. 하나, 둘, 셋. 아, 땅콩. 초코바랑 연계가 되는 땅콩 나왔습니다. 땅콩. 4개의 식재료, 냉동 동그랑땡, 파프리카, 초코바, 땅콩. 자, 마트 갑니다. 바나나도 살 수 있는데 지금은 아닌 것 같고.
자, 이제 공주에서 볼 일은 다 마쳤고요. 미션도 깼고 대전으로 가야 됩니다. 대전 다음 지역. 왔던 길을 그대로 다시 한 7, 8km 가야 되고, 대전 하면은 사실 이제 성심당이 유명한데 제가 빵도 좋아하기 때문에 사실은 가고 싶긴 한데, 성심당을 가려면은 거의 대전 중앙 시내 완전히, 예, 거기까지 가야 되거든요. 뽑기 다음 지역이 뭐 논산이나 계룡시가 나오면은 굉장히 손해예요. 지금처럼 이렇게 왔던 길을 다시 엄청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유성구가 여기서 그나마 가깝거든요. 그래서 유성구에 있는 노포를 찾아서 유성구로 가겠습니다. 일단 23km 정도 나오나요? 네, 23km 정도 나오고, 여기를 또 지금 한 방에 갈지 안 갈지 모르겠어요. 오늘까지 총 누적 이동거리가 450km 돌파를 했고요. 현재 코인은 하나입니다. 지금 이제 가는 데가 반포면인데 요 어필이 이것 때문이야. 이 고개. 그래서 여기를 확대해 보면은 여기가 터널이 있죠. 예. 마티 터널. 그래서 이게 아마 200고지고 아마 터널로 가면은 100대에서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예, 100대로 끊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국도 진입입니다. 이제부터 32번 국도를 따라 대전을 향해 갑니다. 자, 마암교 건너고 있고요. 마암교. 요 마암교 다리만 건너면 바로 터널 나올 겁니다. 아까 봤던 타미 터널인가 뭐였죠? 티미? 자, 마티 터널. 자, 터널 길이는 700m고요. 고도는 지금 100m예요. 100m. 원래 도라 우회에서 갔으면 200이 넘는데 high risk high return이죠. 위험성이 높긴 하지만 그만큼 이 보상이 짭짤합니다. 100m나 올라가지 않았다는 거 엄청난 거거든요. 자, 터널 진입합니다. 자, 갓길이 너무 없어요. 위로 올라올게요. 여기 좀 그지 같긴 한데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좁아요. 이거 내려야 돼. 차 없을 때 발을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오케이. 아주 거지 같은 상황입니다, 지금. 출구가 보입니다. 아, 다리 풀려, 다리 풀려. 끌고 갈게요, 마지막은. 진짜 긴장을 너무 많이 했더니 지금 온몸에 힘이 빠집니다. 탈출 지금이니 공포의 마티 터널 통과했습니다. 자, 100m uphill을 올라가지 않기 위해 큰 거 했습니다. 어? 뭐야 이거? 빵, 빵, 빵! 빵이야, 빵! 빵입니다. 빵, 빵! 빵 하나, 빵 둘, 사씨.
자, 6월 25일까지고요. 야, 7월 4일까지 개길주 48시간 숙성, 아스팔트 숙성. 아, 이건 깠네. 괜찮아, 이 정도는. 색깔 좋아, 좋아. 마티터널 보상입니다. 마티터널 보상. 이 집 보상 빠르네. 공사 중이라서 1차로로 줄어드네요. 전방 2km 지점 사고 다발. 3년간 교통사고 11건이면 많은 건가요? 3년 동안 11건이면 잘 안 나는 거 아니야, 사고? 공사 덕분에 저는 도로 하나가 생긴 셈이에요. 지금 개꿀입니다. 전용도로야, 전용도로. 나만 다닐 수 있어. 여긴 내 구역이야. 야, 공사 너무 개꿀이다. 야, 이런 공사는 언제든 환영. 아, 자전거 도로 이만큼만 내주면 얼마나 좋을까. 도로에서 전국의 모든 도로에 이렇게 한 차선을 자전거 도로로 내준다면 나만 좋아? 편의점에 자기 이름 거는 거 처음 봤어. 박정자 편의점. 뭐가 있나 여기? 유명한 게? 박정자 씨가 뭐가 있나 봐요. 아, 이게 박정자인가 설마? 아, 박정자가 사람 이름이 아니었나 봐요. 아, 밀양박씨 선대 박수문의 3대 묘가 있다. 이 곳, 이 장소를 박정자라고 하나 봐요. 이 나무가 있는 박씨의 3대 묘가 있는데 여기가 풍수지리에 따라서 느티나무를 심어가지고 허점을 보강했대요. 예. 근데 진짜 이 그늘은 나무 그늘만한 게 없어. 이 나무 그늘이 진짜 시원해요. 이 피톤치드가 느껴집니까? 저는 안 느껴지는데. 이거 먹읍시다. 잘 익은 옥수수 이야기. 얼마나 잘 익었나. 네, 뭐 일단 겉보기에는 아무 이상이 없고요. 맛이 좀 특이하네 이거. 일단 옥수수 맛이고요. 쫀득쫀득합니다. 상하진 않았어요 전혀. 뭐 굳지도 않았어. 심지어 깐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굉장히 보드랍고 쫀득쫀득하고요. 약간 그 옥수수 빵인데 좀 더 찐득한, 쫀득한. 뭐 나쁘지 않네요. 제 돈 주고 사 먹진 않을 건데. 자, 이제 유성구, 대전 유성구까지는 7.7km 남았네요. 개중에 76m 상승 후 쭉 내리막입니다. 네, 현재 시각이 이제 5시가 다 되어가고요. 만약에 이제 도착을 해서 식사를 하면 시간이 저녁때가 돼버리죠. 또 잠자리를 찾기가 만만치 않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숙소를 하나 예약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돈이 많지는 않은 관계로 최대한 알아보니까 이제 에어비앤비로 그나마 28,000원짜리 이게 최저가네요. 그래서 지금 예약을 진행 중입니다. 예약 확정되었네요. 예, 숙소는 잡아놨습니다. 아, 맞다. 행운 뽑기가 있죠. 저 행운 뽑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숙소 이용권도 있거든요. 행운 뽑기에. 지금 그지 직전입니다. 숙소 예약하면은 15,000원 남거든요. 지금 이럴 때 하라고 행운 뽑기를. 자, 숙소 이용권 나와라. 갑니다. 자, 하나, 둘, 행운! 바이크 코인 2개. 아, 까비. 자, 코인 2개 나왔습니다. 하나보단 낫지만 오늘 그닥 감사합니다. 자, 박정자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박정자를 벗어나고 나만의 길을 따라 대전으로 갑니다. 아, 너무 좋아, 공사. 이게 나 혼자 이 길을 쓰는 약간 묘한 쾌감이 있어요. 묘한 쾌감. 부자들이 약간 이제 하이패스 막 약간 이런 느낌? 하이패스는 하이패스인데 저 사람들은 편하고 나는 지금 개 힘들잖아. 자, 직진하면 논산 계룡으로 1번 국도로 빠지네요. 예, 저는 32번 대전 유성으로 갑니다. 자, uphill 하나 올라왔고요. 이제 내려갈 참에 대전광역시 뜹니다. 유성구 갑동 대전 메트로폴리탄 시티. 오, 멋있는데 메트로폴리탄. 자, 이제 도심으로 들어가 봅시다. 오우야, 이거 뭐야, 센스 있어. 센스 있어. 어우, 그 산이 여기 산바람이 장난 아닌데요, 에어컨이. 오, 좋다. 공기 좋아, 공기 좋아. 아파, 아파, 아파. 자, 유성 온천 3.5km 뜨네요. 유성 온천. 유성 온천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저 어렸을 때는 대전 엑스포 꿈돌이가 참 인기가 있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개국한 걸로 알고 있는데 SBS가 그때 SBS에서 막 꿈돌이가 많이 나왔어요. 그 로고에. 그래갖고 막 3D 입체 안경을 끼고 보는 막 그런 게 있었어. 옛날에 그걸로 이제 책도 있었죠. 쉿 공포특급 막 이런 거. 그걸로 보면 막 귀신이 튀어나와. 자, 현재 이동거리 60km, 총 누적거리가 470km가 됐거든요. 총 2개의 코인이 추가가 돼서 현재 코인은 5개가 되었습니다. 자, 대전시에 진입을 하고 처음으로 역을 만납니다. 현충원역입니다. 현충원역. 자, 지하철이 나왔다는 건 이제 뭐 거의 도시에 진입을 했다. 아, 사람들의 모습도 많아지고 있고요. 차 밀리기 시작합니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우, 막 끼어드는 거 봐, 이거. 장난 아니야, 여기. 칼치기. 보통 실력으로는 집에 못 가, 이거. 퇴근 못 해. 딱 봐도 오래돼 보이는 동네네요. 돈을 좀 채우고 먹을게요. 짜장면 하나는 먹을 수 있는데, 아, 덴뿌라라는 것도 좀 먹어보고 싶거든요. 코인이 지금 5개 있거든요. 첫 번째 코인 투입. 자, 무쇠 넘어갔고요. 2만원 넘어갔고요. 자, 3,000원 안 돼. 3,000원은 안 돼. 아, 형님 왜 이러셔 진짜 오늘. 두 번째 코인 바로 갑니다. 자, 덴뿌라 값 15,000원 나와라. 덴뿌라 값, 아씨, 무소용 넘어갔고요. 야, 이거 왜 이러냐. 2,000원 아니다. 그래도 조금만 더. 3,000원, 8,000원. 아, 오늘 10,000원 넘기기 쉽지 않네. 하나 더.
나올 때 됐지. 나올 때 됐어. 오, 아니, 너 말고, 너 말고. 넘어가. 이건 넘어가야 돼. 넘어가. 이걸 못 넘어간다고? 와, 이걸 못 넘어간다고? 야, 난 이해가 안 가네. 마지막 코인 털어 넣겠습니다. 전재산을 넣어라. 올인! 2만원. 마지막 올인 역시! 역시 올인! 이게 바로 승부사라고. 이게 바로 승부사. 아, 코인 하나 남았네요. 올인 아니었네. 5번 한 줄 알았어. 어쨌든 49,750원. 감사합니다. 뭐라고 해야 될까, 되게 심심하면서도 계속 땡기는 맛. 다른 노포들하고 같아요. 예, 같은 맥락인데 짜장도 막 그렇게 막 달고 조미료 맛이 나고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순수한 짜장 그 맛이고, 옛날 짜장 맛이고, 면도 하얘요. 그게 수타로 뽑은 면인 것 같은데 거기 주방에 하얀 밀가루 쳐진 도마를 봤거든요. 예, 진짜 맛있고 계속 들어가는 맛입니다. 그 덴뿌라도 단순히 탕수육 소스 안 부은 그런 게 아니에요. 예. 고기 양이 엄청나고 씹으면은 부드럽게 진짜 잘 들어갑니다. 고소하게. 그리고 그 간도 그것도 처음 먹으면은 뭐지? 아무 밍밍한 것 같은데 하지만 계속 먹게 되는. 멀리서 와가지고 궁금해서 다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이고, 뭐 잡숴봤자 그게 그거지요, 뭐.
그래서 또
어디서 오셨어?
집이 인천인데 자전거로 여행하고 있거든요.
아,
최소 30년 넘은 데 위주로 이제 다니고 있는데.
그렇지. 30년이면 우리야 뭐 한 50년 가까이 되니까. 잘 찾아오셨네요, 찾아오시기는.
<laughs> 예, 계속 여기 한 자리씩만 하신 거예요?
예, 오래 하니 이제 다 늙었지, 뭐.
<laughs> 금방 갔죠, 근데.
아휴, 세월 금방 가.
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82. 저는 내일 모레가 80.
어휴, 근데도 주방에서 혼자 하시네요? 아버님?
예.
아이고, 대단하십니다.
둘이 하고 토요일 날 일요일은 손님이 많아. 그러니까 이제 아들 손자가 교대로 그릇 씻으러 와.
저도 주방에서 좀 했어요, 일을. 그래가지고 힘든 걸 알죠.
어. 불이 세야 되니까 이렇게 나중에.
<laughs> 불이 세야잖아요. 예. 불에다 익혀야 되니까 이건. 여름에도 엄청 덥고.
아유, 말하면 뭐해. 손 놓을 때 됐지만 또 이렇게 입에 맞다고 하니까 또 그냥 하는 거예요.
<laughs> 몸이 움직이면 또.
맞아. 이렇게 아직까지 움직일 수 있는데 또 문 닫고 앉았기도 좀.
맞아요. 예. 근데 저도 할아버지가 82까지 일하셨어요. 일 그만두고 딱 2년 지나니까 돌아가시더라고요.
오래 살려면 일을 계속 해야 돼.
<laughs> 일해야 돼. 돈 때문이 아니라.
아이고, 돈이야 뭐 이 나이에 병원비만 있으면 되지. 뭐 그냥 욕심 부릴 거 뭐 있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떤 사람은 뭐 진짜 갈 때가 돼도 그냥 돈 때문에 졸졸졸. 아니 두고도 못 쓰잖아, 두고도.
그런 분들 많아요. 들고 들어갈 것도 아닌데.
그것 때문에 와. 그 맞상구 때문에 오지.
그 사람이 되게 큰 채널 유튜브 하거든요.
우리는 처음에 맞상구 걸렸다고 했는데 맞상구가 뭔가도 몰랐어요.
<laughs> 저도 그거 해요. 유튜브 하긴 하는데 저는 이제 여행, 자전거 여행으로 하는 거고.
아이고, 즐겁게 사시네.
예. 인생 좀 재밌게 <laughs> 살고 싶어서.
그렇지.
예.
어디 가족은 있으셔?
결혼은 안 했어요, 아직.
결혼했다 하면 매일같이 잔소리 듣고 싸우고.
그럼요. <laughs>
아니, 솔직하게 말해서 결혼해 놓으면은 안 싸울 수 없어. 싸워야 되고 지지고 볶고.
그럼요. 나랑 다른 사람이니까.
얼마나 좋아.
<laughs>
자유롭게 먹고 싶은 거 먹고 내 하고 싶은 거 하고. 자식 있으면 뭐래. 병들고 늙고 병들면 다 요양원에 다 갖다 놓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무 자식.
아무도 안 모셔요.
그렇지.
예.
그러니까 더 결혼 안 하는 거예요.
맞아요. 그걸 보니까 옆에서 또.
그렇지.
예.
세상이 이렇게 돼버렸어.
그러니까 누가 알았나? <laughs> 네.
살아보니까 좋은 날보다 안 좋은 날이 더 많다.
<laughs> 그럼요. 언덕을 많이 오르는데 하루 종일 올라가도 내려가는 거는 10분이에요. 좋은 날은 잠깐이지만 그 내려갈 때 그 올라간 게 다 잊어버려. 그리고 또 올라가.
저는 딱 그래. 이 날씨나 똑같다고. 인생은 초로 인생이라고 잠시 왔다 가는데도 그 풍파가 얼마나 많아요.
그리고 모르잖아요. 1분 뒤에 비가 올지 뭐 해가 뜰지.
그러니까
아무리 일기예보를 해도 맞출 수는 없어.
우리는 종교가 없어. 교회도 안 다니고 절에도 안 다니지만 저는 내 중심에 산다 해요.
아, 예.
남한테 억울한 일 안 하고 그냥 다치면 다친 대로 받아들이고, 아, 이렇게 살아야지요.
어, 어. <laughs> 되게 저랑 마인드가 비슷하신 것 같아요. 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어머님이 굉장히 마인드가 저랑 아주 죽이 잘 맞는. <laughs> 자, 일단은 하나로 마트로 갈게요. 마트에서 장 보고 하나로 마트로 와요. 아마 감은 죽을 때까지 못 살 것 같아. 그죠? 하나 살까? 아, 여기도 막걸리가 있네요. 대전 브루스랑 대전 생원. 동그랑땡 사려고 했는데 너무 커요. 파프리카 막걸리 3,090원 결제. 마트 하나 더 왔어. 동그랑땡 때문에. 아, 여기도 겁나 큰데? 어쩔 수 없다. 그냥 큰 거 사자. 아, 비싸. 6,400원 지출했습니다. 오케이, 파크빌 도착. 자, 오늘 라이딩은 63.5 여기까지입니다. 따라다라단 따라다란 따라다란딴 따라다라다. 아싸, 마스크도 있다. 공짜 마스크. 제 마스크 보세요. 코로나도 피해갈 마스크. 코로나도 아, 여기 오면 우린 죽어. 이게 새로운 작전입니다. 제가 여기가 모텔보다 좋은 이유 중에 아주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라면이 있더라고요. 기본 제공에. 라면을 못 뽑으면 이렇게 먹으면 돼. 자, 오늘 하루도 모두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수고 많으셨고요. 저도 수고했습니다. 짠하겠습니다. 짠. 충청도 막걸리들이 맛이 약간 끝맛들이 다 약간 밍밍해. 그리고 그렇게 톡톡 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어떻게 보면 이도 저도 아닌 느낌인데 그렇다고 막 맛이 없진 않아요. 또 먹을만 해. 또 제가 계속 노포를 다녀서 <laughs> 그런지 모르겠는데 밍밍하고 슴슴한 이 맛에 약간 중독된 것 같아. 3일째인가요? 자몽? 이거 다 없애야 될 것 같은데 점점. 오늘도 어김없이 라임 소비를 위해 라임 막걸리 오늘은 쥐어 짜보겠습니다. 스멜. 오, 산뜻합니다. 이 덴뿌라라는 거는 처음 먹어봤어요, 사실. 식은 다음 먹으니까 탕수육이네. <laughs> 뜨끈할 때 먹으면 좀 느낌이 달랐거든요. 이걸 덴뿌라라는 게 이제 튀김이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식으로 이렇게 덴뿌라라고 해서 이렇게 파는 데가 점점 이제 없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 없어지기 전에 먹어보고 싶더라. 진짜 신기한 건 방금도 식어서 이제 처음 먹었을 때 그냥 탕수육이네 했거든요. 근데 계속 또 손이 가고 먹으면 먹을수록 땡겨. 소채끝을 언제 사야 되나? 돈이 여유가 없어 계속. 그리고 뒷다리는 구하기가 힘들어요. 구하기가. 보통 마트에는 앞다리만 있지 뒷다리까지는 잘 안 팔더라고. 너무 싸니까. 어쨌든 뒷다리도 구하기 힘든 부위고 소채끝은 구하기 비싼 부위고. 아무튼 뭐 내일은 어디로 가게 될런지는 모르지만 이제 알 수 있네요. 예, 이제 뽑기가 가능하네요. 지역 뽑기나 합시다.
현재 대전에서 미션을 완료했고요. 오늘 대전과 맞닿은 도시가 이게 좀 애매합니다. 보시면 여기 보은 다 있고요. 옥천, 금산, 그리고 논산과 계룡 총 5군데인데, 자, 만약 보은이 나왔다. 양옆에 다 막혔죠? 그래서 옥천밖에 없고요. 옥천 다음에 금산밖에 없습니다. 다 막혀서. 그러면 결국에 보은이 나오면 보은, 옥천, 금산을 다 채워야 돼요. 예. 되도록이면 보은보다는 옥천이 나오면 좋고, 옥천보다는 금산이 나오면 좋고. 내가 새치어를 놀렸는데 뭐 어쩔 건데. 예. 갑니다. 옥천, 계룡, 보은, 금산, 논산. 옥천, 계룡, 보은, 금산, 논산. 과연 오! 금산인가? 금산입니다. 오, <laughs> 살았다. 다행이다. 여러분 모두 존밤 되시고요. 또 존하루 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제발. 와, 구독자 4,000명. 감사합니다.